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김흥국, A씨, 돈 요구하다 돌변. 더팩트는 십구 일 김흥국을 미투 가해자로 지목한 A씨와 최근까지 삼 개월가량 수차례 직접 만나며 식사 및 술자리를 가진 사업가 최모 오십구 씨와의 인터뷰를 공개했다. 최 씨는 김흥국 씨가 성폭행했다고 주장한 시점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칠일 이전이고 김흥국 씨의 소개로 제가 A씨를 처음 만난 건 이천십팔 년 일월 십일일이라며 그들이 불편한 관계였다면 이후 일 년 이상 스스럼없는 사이로 지낼 수 있겠는가. 정말 성폭행을 당했다면 김흥국 씨의 가까운 지인인 나와 만나는 자리에 나올 수 있겠는가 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A씨가 김흥국 씨와 친구처럼 가까운 사이인 걸 알면서 저를 만났고 정말 그런 일이 있었다면 얼마든지 저한테라도 얘기를 할 기회가 있었는데 말하지 않았다 고 말했다. 최 씨는 A씨에 대해 김흥국이 서로 지인으로 알고 지내면서 사업적으로 도움을 주고받으라고 했다며 첫 만남 이후 A씨가 적극적으로 다가왔다. 두 번째 만남에서 저녁 겸 술자리를 가진 뒤 A씨가 돈 얘기를 꺼냈다. 바로 다음 날 내게 장문의 문자를 보내 형식상 투자를 해달라는 거였지만 노골적으로 경제적 도움을 요구했다고 설명했다. 최 씨는 A씨가 전세금을 빌려줄 수 있겠느냐고 했다며 의도가 비친다고 느끼면서부터 거리를 두었다고 말했다. 최 씨는 불과 두 번 만난 사람에게 돈을 언급하는 건 정상이 아니라고 봤다며 이후에도 몇 차례 A씨를 더 만났는데 내용은 조금씩 달랐지만 결론은 돈을 빌려달라는 요구였다고 말했다. 김흥국의 성폭행 의혹을 일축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A씨가 김흥국과 친구처럼 가까운 사이인 걸 알면서 저를 만났고 정말 그런 일이 있었다면 얼마든지 저한테라도 얘기할 기회가 있었다 고 설명했다.
최 씨는 A씨가 갑자기 미토를 한 이유에 대해 A씨가 여러 차례 경제적 도움을 요청했는데 내가 응해주지 않았다. 며칠에 회장님으로부터 일말의 성의를 기대했는데 김 회장님, 김흥국을 가리킴, 이 더 실망스럽다고 말했다. 고 했다. 앞서 A씨는 지난 십사일 엠비엔 뉴스 팔과의 인터뷰를 통해 김흥국에게 두 차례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했다. 이에 대해 김흥국 측은 성폭행 사실을 강하게 부인하는 공식 입장을 내고 법적 대응 방침을 밝혔다. 또 공연기획자 서모 오십삼 씨는 A씨가 두 번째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한 시기로 알려진 이천십육 년 십이월 가수 이자연의 워커힐 호텔 디너쇼 당시 뒤풀이 현장 상황을 상세히 증언하면서 A씨 주장을 반박했다. 이십일 방송된 본격 연예 한밤에서 김흥국의 성주문에 대해 전했다. 삼십 대 여성 A씨는 이천십육 년 김흥국에게 두 차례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고 있다. 하지만 김흥국 측은 혐의를 부인하고 있는 상황. A씨는 김흥국이 사과할 이유가 없다고 했다. 왜냐면 술 먹고 서로 좋아서 한 거고. 내가 정신을 잃었다고 했지만 믿지 않았다. 며 김흥국 지인 식당에서 강요에 의해 술을 마시고 정신을 잃었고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했다. 그녀는 김흥국에게 받은 문자 메시지를 공개했다. 김흥국은 제발 편하게 살게 해주세요. 서로 좋아서 술자리 했어요. 좋은 추억으로 살면서 도울 수 있는 친구나 동생으로 만나고 싶어요. 고 했다. A씨는 이 차 성폭행에 대해 호텔에서 자리 끝날 때 저도 일어나서 엘리베이터 타려고 했는데 내 손을 잡아 끌었다. 일행들이 다 봤다. 고 말했다.
호텔 투숙 당시 목격자는 이 차 술자리가 진행되던 중 김흥국이 전화를 걸었는지 걸려온 건지 통화하는 것을 들었다. 그분이 호텔에 오게 됐고 내가 내려가서 로비에서 모시고 올라왔다. 김흥국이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그분이 미대 교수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분은 술을 안 마셨다. 그분이 오시고 십 분에서 이십 분 만에 다 나왔다. 두 분 만남은 거고 그 이후로는 나도 모른다 고 증언했다. 제작진은 김흥국의 입장을 직접 듣기 위해 연락을 시도해보았지만 연결되지 않았다. 한편 양측은 서로의 의견이 좁혀지지 않아 형사고발을 준비 중이다. 왜냐면 술 먹고 서로 좋아서 한 거고. 내가 정신을 잃었다고 했지만 믿지 않았다. 며 김흥국 지인 식당에서 강요에 의해 술을 마시고 정신을 잃었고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했다. 그녀는 김흥국에게 받은 문자 메시지를 공개했다. 김흥국은 제발 편하게 살게 해주세요. 서로 좋아서 술자리 했어요. 좋은 추억으로 살면서 도울 수 있는 친구나 동생으로 만나고 싶어요. 고 했다. A씨는 이 차 성폭행에 대해 호텔에서 자리 끝날 때 저도 일어나서 엘리베이터 타려고 했는데 내 손을 잡아 끌었다.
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김흥국, A씨, 돈 요구하다 돌변.
더팩트는 십구일 김흥국을 미투 가해자로 지목한 A씨와 최근까지 삼 개월가량 수차례 직접 만나며 식사 및 술자리를 가진 사업가 최모 오십구 씨와의 인터뷰를 공개했다. 최 씨는 김흥국 씨가 성폭행했다고 주장한 시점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칠일 이전이고 김흥국 씨의 소개로 제가 A씨를 처음 만난 건 이천십팔 년 일월 십일일이라며 그들이 불편한 관계였다면 이후 일 년 이상 스스럼없는 사이로 지낼 수 있겠는가. 정말 성폭행을 당했다면 김흥국 씨의 가까운 지인인 나와 만나는 자리에 나올 수 있겠는가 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A씨가 김흥국 씨와 친구처럼 가까운 사이인 걸 알면서 저를 만났고 정말 그런 일이 있었다면 얼마든지 저한테라도 얘기를 할 기회가 있었는데 말하지 않았다 고 말했다. 최 씨는 A씨에 대해 김흥국이 서로 지인으로 알고 지내면서 사업적으로 도움을 주고받으라고 했다며 첫 만남 이후 A씨가 적극적으로 다가왔다. 두 번째 만남에서 저녁 겸 술자리를 가진 뒤 A씨가 돈 얘기를 꺼냈다. 바로 다음 날 내게 장문의 문자를 보내 형식상 투자를 해달라는 거였지만 노골적으로 경제적 도움을 요구했다고 설명했다. 최 씨는 A씨가 전세금을 빌려줄 수 있겠느냐고 했다며 의도가 비친다고 느끼면서부터 거리를 두었다고 말했다. 최 씨는 불과 두 번 만난 사람에게 돈을 언 데 대해 김흥국 측은 성폭행 사실을 강하게 부인하는 공식 입장을 내고 법적 대응 방침을 밝혔다. 또 공연기획자 서모 오십삼 씨는 A씨가 두 번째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한 시기로 알려진 이천십육 년 십이월 가수 이자연의 워커힐 호텔 디너쇼 당시 뒤풀이 현장 상황을 상세히 증언하면서 A씨 주장을 반박했다. 이십일 방송된 본격 연예 한밤에서 김흥국의 성주문에 대해 전했다. 삼십 대 여성 A씨는 이천십육 년 김흥국에게 두 차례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고 있다. 하지만 김흥국 측은 혐의를 부인하고 있는 상황.
A씨는 김흥국이 사과할 이유가 없다고 했다. 하는 건 정상이 아니라고 봤다. 며 이후에도 몇 차례 A씨를 더 만났는데 내용은 조금씩 달랐지만 결론은 돈을 빌려달라는 요구였다. 고 말했다. 김흥국의 성폭행 의혹을 일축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A씨가 김흥국과 친구처럼 가까운 사이인 걸 알면서 저를 만났고 정말 그런 일이 있었다면 얼마든지 저한테라도 얘기할 기회가 있었다. 고 설명했다. 최 씨는 A씨가 갑자기 미토를 한 이유에 대해 A씨가 여러 차례 경제적 도움을 요청했는데 내가 응해주지 않았다. 며칠에 회장님으로부터 일말의 성의를 기대했는데 김 회장님, 김흥국을 가리킴 이 더 실망스럽다고 말했다. 고 했다. 앞서 A씨는 지난 십사일 엠비엔 뉴스 팔과의 인터뷰를 통해 김흥국에게 두 차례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했다. 이에